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로보티즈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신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22만 9,500원 너무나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어제부터 해서 우리나라 증시도 그렇고 이 전 세계 증시가 상당히 또 많은 이슈들이 있고 그런 이슈들에 따라서 상당히 또 많은 종목들이 어떤 섹터는 상승이 크게 나와주고 있고 어떤 섹터는 또 급락이 또 크게 나오는 상당히 또 약간 혼란스러운 그런 장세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로보티즈는 현재 또다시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자 볼까요? 원익홀딩스 오늘 주가가 아까 제가 못 봤는데 원익홀딩스는 살짝 밀리고 있고 로보스타도 올라오고 있고 로보로보 지금 로봇 관련된 섹터들도 뭐 특정 이제 거의 섹터가 전반적으로 다 같이 올라오는 느낌은 아니고요. 그 중에도 약간 이제 옥석 가리기가 좀 시작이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괜찮은 이제 기업들 그리고 섹터가 전반적인 강세를 보일 때 어느 정도 약세를 보일 때도 올라올 종목은 올라온다라는 거. 그래서 로보티즈는 오늘도 이렇게 어느 정도 구간을 넘기면서 앞으로 고점이 어디까지 갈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되는, 그리고 아마 이렇게 고점을 넘기다 보면 또다시 개인들의 매도가 오늘 많이 나올 거라고 저는 예상이 드는데, 우리가 이제 시장을 봐야 되는 게 중요한 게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 전반적인 시장 안에서 약세장이 있고 강세장이 있는데요. 지금 사실 우리는 시장이 강세장이죠. 지수가 계속 올라오고 있고 지금 4100포인트까지 올라오는 가운데 이런 강세장을 우리가 불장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불장에서도 어떤 누군가는 돈을 크게 벌고 누구는 불장에서도 막 손실을 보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 강세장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섹터가 뭔지를 먼저 알아야 되고요. 이 섹터가 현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일단 반도체 그리고 AI죠. 그러면 이 반도체 AI가 중심을 이끌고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파생되는 섹터가 또 뭔지를 알아야 돼. 저는 그 중에 하나가 로봇, 그리고 전력, 원전 쪽도 있겠고, 또 최근에 2차 전지가 여기에 속하면서 이렇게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와중에 같이 처음부터 반등을 보여주던 게 바로 이 로봇 섹터입니다. 그리고 로봇 섹터는 결국에 미증시나 이 글로벌 시장 또는 뭐 엔비디아 주가나 이런 글로벌적인 빅테크 기업들의 상승이 계속 나와줄 때 이 흐름을 절대 잃지 않고 우리가 끌고 가야 돼요. 어저께 나스닥 차트도 다시 한번 보면은 신고가를 기록을 했고, 반도체 지수도 S&P 500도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우리나라 지수도 오늘 살짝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또 신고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이 정도 고가 어느 정도 고점 단계에서 횡보만 해줘도요, 이런 로보티즈 같은 종목들은 앞으로 정말 단기적인 고점 시그널이 나올 때까지 고점은 아직도 더 많이 열려 있다는 점들을 알아야 돼요. 자, 그리고 최근 이 수급들을 우리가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 오늘은 뭐 사실 매도세가 어디서 가장 많이 나오는지 아세요? 결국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도를 가장 많이 하고 있어요. 이 매도 물량 자체가 개인들이 가장 많이 하고 있고요. 물론 기관계들은 매수로 또는 외인들도 매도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모든 이제 거래량 자체가 모든 거래가 또 매도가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 메이저 수급들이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고 있다 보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아직 장 중인데 전일 나왔던 거래량까지도 넘기는 최근 나왔던 이 평균 거래량 그 이상까지도 아직 관심도가 떨어지지 않았다라는 걸 보여주는 이런 고점을 뚫어줬는데 그러면 어쨌든 주식이라는 건 영원한 상승은 없는 거니까 우리가 이제 고점 대응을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현재 이제 가장 주목받는 거 이제 뭐 중국과 미국의 정상회담 끝났어요. 방금 전에 끝났고요. 여기 대해서 이제 무역 휴전 선언을 한다. 그리고 사실 이 내용 자체는 이미 거의 다 합의가 된 내용이기 때문에 나쁘게 끝날 거라고는 생각 아무도 안 했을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중요한 이슈들이 이렇게 끝나고 좋은 내용이 나와도요. 이게 막 사람들이 기대를 하던 막 재료가 끝나잖아. 그러면 이제 허탈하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준비를 막 많이 해서 뭔가를 준비해서 딱 펼치면 이제 그 다음날 내가 할 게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약간 허무함과 허탈함감이 들어오거든요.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단기적으로 현재 미국 선물 시장도 약간 하락세를 미중 정상회담이 끝난 뒤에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이게 내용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런 심리적인 부분들이 작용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주식은 항상 심리다. 이런 부분들 기억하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앞으로 더 좋은 일들 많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로보티즈는 간단하게 보세요. 우리가 이 저점 바닥부터 큰 추세를 이끌어오고 있고, 이 큰 추세 안에서 현재 나오는 다섯 번째 고점 파동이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그리고 또 이 고점 파동이라는 게 사실 이렇게 봐야 돼요. 아직 3파 고점도 안 나왔다 보는 게 맞아. 3파 고점도 안 나왔고요. 이 3파 고점도 안 나온 상황에서 이 5파 고점 단계가 어디서 우리가 매도를 할지, 그리고 항상 상승 추세를 타는 종목들은 이러한 등락폭들이 계속 나오듯이 이런 등락폭에서에 대한 대응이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뭐 60% 수익 볼 거 120%까지 또는 120% 수익 볼 거 우리가 180%까지 늘려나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직 이 고점 안 나왔어요. 아직 매도할 때 아니에요. 아시겠죠? 우린 끝까지 끌고 갈 거고 끝까지 끌고 가는 그 와중에 이런 자리에서에 대한 대응들이 수익을 극대화할 뿐만 아니라 중간에 잠시 오는 이 조정 단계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끌고 갈 수 있는 심리적인 부분들까지도 챙겨나갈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만 잘 확인하면 되겠고, 아직 고점은 아닙니다. 그런데 어쨌든 고점은 나올 겁니다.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런 고점에 대한 확실한 타점들이 나올 때 제가 항상 하듯이 라이브 방송 진행할 거고 영상도 최대한 짧게 찍어서 이런 타점들에 대한 시그널을 장중이라도 제가 좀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이런 타점들에 대해서 만약에 장중에 이제 일을 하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사실 이걸 빠르게 챙겨 나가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가장 직관적인 게 제가 다이렉트로 정말 중요한 타점들이 나올 때는 다이렉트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이런 중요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만 많이 시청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문자로 이런 타점들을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밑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로보라고 두 글자만, 로보라고 두 글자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로보라고 저에게 문자 남기시면 되겠고요. 이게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좀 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자주는 아닐 겁니다. 정확한 진짜 타점, 우리가 매수 매도해야 되는 타점들이 나올 때만 제가 좀 안내를 드릴 거고 일괄적으로 보내드릴 텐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제가 불특정 다수에게 제 관점을 이야기하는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근데 가끔씩 막 그 기프티콘 선물 막 이런 거 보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거 받으면 저 큰일 납니다. 다 처리할 건데 처리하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거 말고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 가끔씩 몇몇 분들이 아니 너가 그렇게 타점을 잘 잡으면 너 혼자 하면 되지 뭐 이런 거 공유를 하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저는 혼자 이미 잘하고 있습니다. 저는 미국 증시도 하고 있고 그리고 코인도 하고 있고요. 바빠요. 로보티즈 뭐 타점 하나 알려준다고 해서 제가 무슨 뭐 다 알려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제 포트폴리오를 뭐 지금 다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생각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도 이제 힘든 시절이 있었던 것만큼 저도 혼자 했을 때 정말 빚도 많고 정말 대출도 받아보고 막 이상하게 매매하고 힘든 시절이 있었던 것만큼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떤 식으로 돈을 벌게 되는지, 저는 첫 번째로 이제 시장을 공부하고 두 번째로 기준과 원칙에 따른 기준과 원칙을 세워나간 뒤부터 그때부터 돈을 벌기 시작했거든요. 예, 이러한 노하우들을 여러분들과 다 같이 또 이야기하는 시간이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니까요. 많이들 참여하시고 저희 구독자방에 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초대 링크 다 보내드릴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또 많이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영상 말미에 여러분들과 어떤 식으로 제가 매수 타점을 잡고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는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 나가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지금부터 어쩌면 더 중요한 내용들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요. 이 부분들도 꼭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이제 매수나 매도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이라는 걸 잡을 때 우리가 과연 한화오션을 좀 예를 들어서요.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계속 함께 또 같이 이끌어가는 너무나 좋은 종목인데, 제가 이거를 저점 바닥부터 어떻게 잡아왔었는지, 그리고 이 저점 바닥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이 저점 바닥부터 끌고 오는 이런 흐름 안에서 우리가 이제 또 개미굴이다 불리는 구간들, 또 이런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2024년도 10월 달에 나왔던 이 저점도 그렇고요. 2013년도 11월 달에 나왔던 여기가 중요했었는데, 여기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다가 한 번 더 주가를 떨어뜨리는, 특히나 이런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저점 이탈 구간에서 다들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런 저점 이탈이 어떤 타점에서는 분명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시그널일 수 있다, 이걸 알아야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점이 이탈이 되는 주가의 가격의 하락이 계속 나오는 구간에 분명 주가에 대한 가격은 하락이 나왔지만 이런 RSI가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걸리면서 이제 이 구간만큼 2024년도 여기 구간만큼은 이제 우리가 무조건 끌고 가야 하는 구간이다. 그리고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상승에 대한 파동은 항상 이런 어떻게 보면 등락폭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 이런 등락폭들에 대해서 우리가 단기 고점과 저점들을 잡아나가는 게 중요한 건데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분명 고점 뒤에 조정, 고점 뒤에 조정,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흘러갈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이전에 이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을 좀 보면서 말씀드렸었는데, 휴림 로봇 또한 이게 10월 23일이에요. 2024년도 10월 23일. 2024년도 10월 23일에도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는 구간에서 볼게요. 주가의 가격은 하락했지만 이런 RSI 저점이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나온 이후로 여기부터 어떻게 되어 가고 있습니까? 추세를 따라서 계속 등락폭은 정말 크게 나오지만 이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주가는 급등이 나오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저점 매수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알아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이 휴림 로봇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이게 조정 구간들이 계속 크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조정 구간에 우리가 주가를 막 상승 구간으로 만들어 준다 하더라도 이런 구간에 대한 저점이 확실한 매수에 대한 저점이 나온 뒤에 하나의 임펄스 파동 또 조정, 이렇게 또 큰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이렇게 있는데 이 작은 파동 안에서도 고점과 조정, 고점과 조정 이런 것들이 반복된단 말이죠. 그리고 이거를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 제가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런 저점 바닥이 나왔어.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부터 만약에 예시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나왔어. 그래서 내가 이 시그널을 보고 매수를 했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은 임펄스 파동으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 주고 있고, 이 임펄스 파동에 대한 단기 고점들, 그리고 또 임펄스 파동이 끝난 뒤에 단기 조정들, 또 그렇게 끝난 뒤에 또다시 올라가는 흐름들, 이런 것들이 당장 지금에야 뭐 올라가니까 당연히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다 말을 하지만 이런 것들이 분명 눈에 보이는 그런 실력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조정 구간들이 어느 정도 고점 대비 저점 이어봤을 때 어느 구간에서 다시 한번 확률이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자리가 나오는지, 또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좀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잡아나갈 만한 종목들이 또 뭐가 있을지, 결론적으로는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흐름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잘 끌고 오고 있었고, 저는 휴림로봇 또한 아직 5파 고점 단계가 안 나왔다 봐요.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우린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알아갈 필요가 있고, 제가 이런 확실한 저점 매수에 대한 부분들, 또 시장에 대한 흐름에 따라 앞으로 주목해 볼 만한 섹터들, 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함께 찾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종목들, 또 이런 우리가 히든 종목이라고 할게요. 저희 구독자방에도 많이 참여를 하시고 이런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좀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정말 보고 있는 몇 가지 종목들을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릴 텐데, 이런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종목도 종목이겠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타점을 잡아나가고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구나, 이런 방법과 노하우들도 알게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일 겁니다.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앞으로 이런 좋은 내용들과 좋은 타점들, 또 좋은 영상으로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해나갈 테니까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계속 이런 좋은 흐름 만들면서 우리 수익 같이 한번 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